뭐뭐 심을 건데?
감자, 상추, 부추, 가지.
감자, 상추, 가지, 딸기.
그러니까 씨를 뿌린 다음에.
그리고
아니요. 씨를 싹 뿌리고 일이 아니 편하잖아요.
아이고, 복잡해. 따뜻해, 따뜻해. 이게 선순환이야, 선순환. 우리 이제 자전거 하나가 된 거야. 잘 되면 다 살아온다니까요, 여기. 저희 커피숍, 커피숍 차렸거든요.
예, 예.
이제 우리가 상추 팔아서 돈 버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부자가 되고 싶나? Yes, sir! <laughs>
아, 일어났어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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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형, 그게 세수한 거야, 지금?
어? 아. 아. 너 아침에 안 갔다 와서 화장실?
아, 나 거기서 못 살겠어.
왜? <laughs> 야, 빨리 갔다 와야지. 너 상추를 키우지. 아, 상추. 오늘은 싹 났겠지? 아유. 야, 싹 났을 것 같아. 뭐야? 야, 이거 하나도 안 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오늘이 거의 한 일주일 된 거지?
형, 봐봐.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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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야, 씨가 없어.
쥐가 왜 없어?
너 심은 거 맞아? 어? 너 심었어, 안 심었어? 어?
안 심은 것 같은데.
안 심었는데 이걸 왜 덮어, 비닐을!
아, 쥐가 형한테 있잖아.
무슨 씨가 나한테 했던 자식아. 내가 너한테 심으라고 줬잖아. 형, 눈, 이 자식아, 어디 눈을 똑바로 뜨고. 야, 이 자식아! 네가 심어놓고 내가 너한테 비닐로 심으라고 했잖아, 이 자식아! 아이,
비닐을 심는 거지, 비닐을 왜 심냐고!
야, 이 자식! 이 자식 이거! 이거 중요한 거 좀 잘 좀 챙겨놓지, 진짜. 손발이 맞아야 뭘 하지.
형, 형, 형.
찾았어? 너 지금 네 주머니에 꺼냈지?
뭘 꺼내, 여기서 나왔다니까!
진짜? 이거 내가 방인데?
아.
아니, 이게 왜 거기 있냐? 야, 미안하다, 야. 아까. 아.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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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겨울이라서 안 난다 큰 게 추부서.
아, 안녕하세요.
겨울이라서 안 올라온 게 아니라 씨를 안 심었었어.
씨를 안 숨고서. 그러면 이렇게 깽이로 요리 졸졸 타가지고 마구 흩으면 잘 안 올라오거든.
예. 네.
내가 흩어줄까 그러면. 하도 가무지를 싸서 내가 나왔다. <laughs> 요래 졸졸.
아, 이게 그 얘기였구나.
주인이 머리를 잘 썰어주면 이틀 숨고 하루 숨고거든.
아,
그런데 이 농사 짓는 것도 머리를 써가지고 해야 돼.
이거 몰랐으면 또 할 뻔했네.
아,
상, 상추씨를 졸졸 이렇게 흩어야 돼.
응.
아, 그런 식으로요?
음.
하면 또 흙이 들어가야 돼.
얕게.
흙이 들어가야 곡식이 되지. 그거 안 들어가면 안 돼. 하우스 둘 씌워놔도 괜찮아. 그럼 그만 나겠지.
아,
슬슬.
어머니 감사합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형, 그거 또, 또 심어?
응, 많이 먹어주고. 아, 잘 자라, 애기들아. 아? 와.
아, 이게 진짜 정성이네. 다 손으로 하는구나.
그래, 이거 다 배워서 이거 다. 상추 심는데 이렇게 힘들면 다른 거 어떻게 이게. 야, 커피나 한잔 하자. 형이 맛있게 한 잔 내려줄게.
아우, 좋아요.
아까 미안하다, 야. 커피는 점점 맛있어지는데 손님들은 왜 올 생각을 안 하지? 야, 우리 지금 얼마 갚아야 되냐?
팔십만 원.
팔십만 원? 그치, 아직 한 번도 안 가봤지?
한 번도 안 갚았지.
오늘 장날 아니냐, 혹시?
오늘?
어, 며칠이야?
오늘 이십일 일.
장날이네.
나가서 팔까, 형?
시장 가서. <laughs>
이렇게 쫙 깔아놓고 거기서 냄새 싹 풍기면서.
현재들 보니까 육천 원? 육천 원이면 적당하다, 야.
밖에 가보니까 얘네들이 팔천 원씩 팔던데. 그럼 육천 원?
육천 원.
육천 원.
육천 원. 오케이.
육천 원.
야, 다들 장사하러 나오셨네. 이거 봐, 양배추, 배추. 우와, 당근이다.
안녕하세요.
우리도 이제 농사지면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우와.
살림살이 사가는 게가 뭐요?
아니, 이거 저희 커피 팔라고요.
아니, 커피 벌써 드시고 계시네.
아.
그 커피 얼마씩 사드세요?
우리는 셀프.
셀프.
밥 먹고.
아, 저희가 이거 브라질에서 최고급 원두를 직접 로스팅해서 가져온 거거든요.
우리는 이게 전부이가 아니고 커피 맛도 모르고 그만 짜배긴 게 먹는 거야.
이제 아셔야 돼요. 이제, 이제 진짜 좋은 커피 마시고, 이게 커피 잘 마시면 눈 시력도 좋아져요. 소화도 잘 되고.
야, 근데 커피 가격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아니야.
우리 가격을 좀 내릴까요?
안 돼, 안 돼. 벌써부터 그러면 안 돼. 일단 맛을 보면은 사람들이 수긍을 하게 하면 돼. 아, 이래서 이게 가, 가격이 이렇게 커피를 돈 주고 사 먹는구나. 봐봐. 육천 원이지. 열 잔 팔면 육만 원이잖아.
육만 원.
그냥 너무 그냥 열심히 하지 말고 스무 잔만 판다고 생각해봐. 그럼 십이만 원.
십이만 원.
삼, 삼십 일만 우리가 판다고 해봐. 그러면 얼마야? 여기가 딱 사람들이 시장에서 이렇게 골목으로 나오는 포인트니까.
여, 여기 어때요? 여기, 여기?
거기? 저희 여기서 예. 커피 좀 팔려고 그러는데.
커피요?
예.
네.
예, 팔아요.
팔아도 돼요?
팔아요?
예, 팔아요.
<laughs> 아, 네.
어, 감사합니다.
거기서 팔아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커피 드시러 오세요, 좀 이따. 네. 예.
감사합니다.
육천 원, 육천 원. 핸드드립 커피.
와, 재밌는데?
커피, 커피 드시고 가세요, 커피.
그래요. 응.
조금만 기다리세요. 지금 물 들어갔거든요.
와, 핸드드립 육천 원.
예.
야, 길거리 가격 치고 참.
아닙니다. 이게 브라질에서 최고급 원두를 저희가 직접 로스팅해가지고요. 그러면 저, 저 주시면 됩니다.
누구 드려? 응, 금방 올게, 예.
<laughs> 네. 즐거운 쇼핑 되십시오. <laughs> 네. 야, 너 지금 간상에 나 벌써 한 잔 팔았어. 어, 진짜? 어, 한 잔 만들어 그래. 빨리, 빨리, 빨리.
예, 예, 저희 육천 원입니다. 절대 저렴한 가격이에요.
어, 예, 예, 어르신 감사합니다.
한 잔인데
네. 두 잔으로 나눠드릴까요?
둘이서 먹으려고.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설탕이랑 프림을 많이 넣은 커피를 드시면은 콜레스테롤, 콜레스테롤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데 저희 커피 드시면은 그런 막혀있던 혈관들이 쫙쫙 다 풀리고 시력도 좋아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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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무엇을 좀 알고 하자고.
아,
밑에가 이거 안 빠지구만은.
아, 그러네, 그러네. 이, 이게, 이게 나네.
이게, 이게 바로 그.
이게 커피, 이게, 이게 커피지. 우리 감사합니다. 네. 야, 장사 잘 된다. 어머니, 물, 물 좀, 좀, 좀 주세요. 물. 네.
그래, 내가 물 끓여줄까, 그래.
끓, 끓여주세요. 끓여주세요.
끓여줄까?
예.
물 더, 물 또 끓여놨다, 내가.
네.
끓여놓은 거 갖다 줄게.
네, 감사합니다.
이거 왜 파는데?
아, 이거 저희가 지금 빚도 좀 갚아야 되고요.
사기 먹었어요.
네, 저희 피디가 그, 저희가 써도 된다고 했던 돈인데, 나중에 보니까 저희 빌려준 돈이라고 거짓말해가지고.
사기 먹어가지고.
어, 짜는 거라는.
그 저희가 이거 많이 팔아야지. 그 돈, <gasps> 아, 돈이 왜 이렇게 많으세요?
뭘 샘플로 사와, 이거 뭐 불우이웃 돕기 하는 게 있는데, 뭔 샘플로 해?
네. 브라질 최고급 원두를 직접 로스팅한 커피를 한 잔에 육천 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육천 원이래, 육천 원.
육천 원입니다.
이거 갖고 이거 한 잔에.
아니,
아유, 육천 원 있을 같으면 야, 이 사람아, 내가 명태라 말을 사가가겠다.
예. 예.
근데 형, 비가 오는데 이거.
그러게, 왜 비가 오냐. 저희가 직접 브라질에서 수입한 최고급 원두를 로스팅한 커피가 핸드드립으로 단돈 육천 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그 후로 오랫동안 비가 왔어. 내리는 비만큼 나도 울었어. 하지만 더 견딜 수가 없는 건 어디선가 너도 나처럼 울고 있다는 생각에 하늘이여 나를 도와줘. 그렇게 울고 있지 말고.
주성아, 안 되겠다.
여기서 이렇게 있다가는 커피 한 잔도 못 팔겠다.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우리가 커피를 내려서
그래서 발로 뛸까요?
그래, 발로 뛰어야 돼.
오, 형 여기 반찬 가게다, 반찬 가게.
오, 와.
우와!
한번 드셔보세요.
드셔보세요, 드셔보세요.
네. 어, 어, 어때, 어때요, 커피? 저희 지금 육천 원에 판매하고 있었거든요.
안 돼요, 그러면.
왜요?
사장님. 아저씨들, 아줌마들 커피 파시거든요. 구름만 듣고
네.
네.
천 원씩 받아요.
아.
천 원이요?
네.
아, 이건, 이건 저희가.
그거는 믹스커피잖아요.
근데 재래시장 이건 안 통해요.
그러면 저희 이거 커피 한 잔값만 좀 이렇게.
우와.
야, 커피가 이거 걸레 전했어. 어. <laughs> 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그래, 이거다, 이거. 우리 팔 생각하지 말고, 물물 교환으로 바꿔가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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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차.
네. 아.
아, 감사합니다.
인구가 작아서 되겠나? 젊은 사람이 그렇게 많이 왔는데.
너무 많아요. 아니, 이거 아니고.
이거 어떻게.
하나, 하나 또 먹어야지.
그래도 오늘 먹을 거 많이 얻었다, 야. 장사는 안 돼도. 아.
어른들이 그 값을 주고서 저희가 더 아무리 싸게 육천 원에 팔았지만은 그 값을 주고 커피를 드시진 않는 것 같아요. 이번에 한번 장사를 해보고서 돈 버는 게 정말 쉽지 않구나 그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근데 우리가 오히려 농사보다는 커피 쪽에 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난 자신 있어. 한 번 더 하면 이제 더, 더 잘할 수 있어, 진짜. 조금만 더 준비 잘했으면은 더 많이 팔 수 있었을 것 같아. 아, 오늘따라 또 비가 오냐, 이렇게.
어, 저 뭐야?
이게 뭐야?
뭐야, 이게?
제작진 선물. 야, 뜯지 마, 뜯지 마. 이거 분명히 이거 활부금이에요, 활부금. 이거 우리, 우리한테 활부금 우리한테 나갈 거, 이거.
에이, 설마요. 이거 진짜 선물 아니야, 이거?
진짜?
오!
야! 진짜 선물이야, 이거?
네.
진짜 선물?
진짜야?
진짜 선물.
나중에 딴 얘기 하지 마.
약속!
약속.
야. 형, 약속했어, 약속했어.
약속.
형, 밥부터 하자, 밥부터.
그래. 그 밥을 또 이렇게 적당히 해야지. 돼지고기에. 야, 그래도 뭐가 갖출 건 다 갖췄다.
김치찌개에다 고기가 엄청 넣어가지고.
막걸리 한 잔. 아. 군대 있을 때 비만 오면은 맨날 부침개 먹었는데. 뭔가 칼솜씨가 좀 많이 썰어본 솜씨인데? 오, 깊어! 맛이 깊어! 오! <laughs>
밥이 뚫고 나오겠어. 맛있어, 맛있어?
음, 맛있어, 맛있어. 와. 야, 이거 우리 첫, 첫 번째 밥 아니냐?
아이고. 이게 우리 첫.
그치? 집에서 먹는.
아, 괜찮네. 어, 진하다.
와, 비주얼이 이게.
부침개 먹어볼까?
야, 진짜 맛있어! 와, 너 원래 요리를 하는구나. 야, 하나 옮겨봐.
음, 부침개도 맛있다.
음, 맛있다. 너 진짜 얼마 벌었어?
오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오천 원, 만 원, 이만 이천 원.
우리 뿐이 여기 있다. 이쁜이.
아니, 내가 갖고 있어.
아니야, 아니야. 무럭무럭 커라.
아. 근데 뭔가 좀 우리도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 그치?
아르바이트 알아볼까요?
그래. 비닐하우스 같은 데서 돈 많이 주지 않냐?
비닐하우스야?
응.
비닐하우스에 뭐 있는데, 형?
요즘 뭐 딸기도 있고.
딸기 좋다.
딸기 스무디.
아, 거기서 따가지고.
그치? 갑자기 내일 또 할 일이 생겼어. 아, 너무 좋다, 야. 아, 아, 오늘 참 마, 푹 잘 것 같아, 오늘. 아. 딸기 매달려 있는 거 봐. 어, 여기 사람 계신데? 저희, 선생님, 저희 지금 오전마을에서 이장님이 보내셔가지고요.
예, 예, 이야기 들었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예. 근데 예전에 저 딸기 봤을 때는 밑에서 이렇게 밭에서.
어.
어, 그거 이제 토경이라 그래가지고
하고 막.
예.
땅에서 재배하는 게고, 이제 요새 시설이 좋아져가지고 이게 원래 이렇게 닦고 하면은 닿는 부분에는 빨갛게 안 익거든.
예.
아.
그런데 이제 이 수경 재배를 하면서 이게 딱 예, 매달리니까 양쪽에 다 공기가 들어가니까.
이렇게 주렁주렁 매달리게 해서. 아, 그렇죠, 그렇죠.
와.
음.
저거는 뭐예요?
아, 그게 이게, 이게 뭐 한두 시간에 끝나는 작업이 아니기 때문에 가면 좀
와.
우와!
편하지. 여기 한번 앉아서.
이거 타고 해도 돼요?
예.
아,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런 게 익은 거죠.
예. 예.
너 먹지 마.
형이나 먹지 마요!
손끝을 이용하란 말이야, 손끝을. 입도 너 망가뜨리면 안 된다. 감각을 최대한 못 총동원해가지고 조금의 상처도 되지 않는다는 생각으로. 응? 잎을, 잎을 정확히 잡고, 똑!
가면서
우와!
아, 아이, 질문 생겼네, 이거.
편하지.
이거 타고 해도 돼요?
아, 이제, 이제 확실히 알겠어요. 이게 색깔도 중요한데, 이 이파리를 보면 알겠네요. 그쵸, 맞죠? 좀 가서 좀, 제 코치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럴까?
예. 왜냐면 제가 성격이 엄청 급하거든요.
어디 안 볼까?
여기 이만큼 땄어요.
어, 작업 잘하고 있네.
저 잘하고 있는 거죠?
예.
형 잘 봐야 돼요.
잘 봐야 돼?
예, 형이 먹는 걸 엄청 좋아해서
그런데 또 저 행은 여기 가서 지키라는데 나보고.
형 다 먹고 있어요, 지금.
어, 그래?
봐봐, 입이, 입이 지금 쉬질 않잖아요. 그럼 뭐 먹었어요?
어, 그 일 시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네, 그러면은 보니까.
아이고.
딸기 많이 땄어요?
어, 나 엄청 많이 땄지. 근데 이상하게 딸기를 따는데 왜 자꾸 배가 부르냐?
딸기를 입으로 땄나 보지.
사실 원래 딸기 따면은 배불러요?
그렇지, 자식같이야. 안 먹어도 배부르지. 그게 농부들의 마음인 것 같아.
아, 이게 먹지 않아도 배고, 배부르다는 게 이런 거구나.
형이 딸기를 하도 먹었으니까 배가 부르겠죠.
딸기 안 먹었거든? 나 지금 보기만 해도 배부른 마음이거든?
뭘 보기만 해.
그렇게 만나면은 티격태격 하는가 보네.
아니, 잘 하다가도 제가 형 동생에서 있는 그런 게 있어야 되잖아요.
예.
형을 공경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데 그 대신 행은 행다워야지 또.
그쵸, 형이 형다워야죠.
예. 행다워, 행다운 행동을 해야지.
형이 형다운 행동을 안 해요, 아버님. 뭐만 하면 먹으려고 그러고, 뭐만 하면 말만 하고.
원래 형제 간에는 그런 게 아니나. 이게 티격태격 하면서 또 우애가 더 돈독해지고 그런 거지.
쟤는 제, 저희가 이제 여기 들어와가지고 이제 농사 짓고 일 년 동안 살아야 되는데.
예. 그런데 그래, 이게 정착 생활하고 시골 생활이 어렵거든. 힘들고. 왜냐하면 시골에서는 손발이 안 움직이면은 아무것도 일이 안 되니까. 특히나 음. 이 시골 생활은 자기가 딱 한 만큼 딱 대가고 온다고. 자기가 한 만큼만 와. 조금 했는데 많이 오는 건 절대 없거든, 그런 일은. 하다 보면 이제 손에 익으면은 또 일이 끝날 때가 되고 그런 거지.
아.
아버님, 이게 제가 딴 거예요. 이만큼이.
오, 많이 땄네.
일당으로 딸기 좀 받아갈 수 있을까요?
야, 이 염치 없는 자식아!
너?
형이나 염치 없죠. 저는 염치 있어요, 형.
아니, 당연히 일을 했으니까 대가가 있어야지. 자, 오늘 자기가 수확한 거. 자.
이걸 다 주신다고요?
이거 다요?
예. 이만큼은 했겠지, 일. 다음에 또 바쁘면은 내가 좀 오라고.
네. 저 이제 완전히 손에 익었으니까 아무 때나 오시면 바로 투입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 또 불러주세요. 예. 일 대 일로 하면 되겠지? 비율을?
일 대 일.
어.
칠 대 삼.
칠 대 삼?
딸기 칠.
와, 산청에. 이게 아직 블루오션이야, 이게. 사람들이 모르잖아, 스무디가. 그치? 오!
어, 흐른다, 흐른다, 흐른다.
음. 이게 우리가 시럽 같은 건 안 넣고 딸기로만 넣으니까 양을 훨씬 많이 넣어야 될 것 같아.
그치, 센 걸로만 하니까.
야, 이거 무슨 돈 소리로 들린다, 야.
어때? 괜찮지? 이거는 많이 사 먹을 것 같아.
아니, 뭔가 부족해.
아니야, 이 정도가 딱 좋아.
조금 더 넣어야 돼.
아니야. 마진이 안 나와. 그러면 마진율이 안 나와. 얼마에 팔려고 그래, 이거를.
비싸게 팔면 되지.
아, 안 돼, 안 돼. 딱 요 정도가 딱 좋아. 이 먹기도 딱 좋고. 충분히 녹수, 이거. 색깔 봐. 어? 표정이 이렇게 자신이 없어.
엠에스지에 너무 적합화되어 있나 봐.
이거 시럽 맛에 길들여서 그래, 시럽 맛에. 어? 시럽 없이 순수한 딸기로만 만든 백 퍼센트 천연. 팔리겠어, 안 팔리겠어?
팔리겠어.
가자.
가자.
<laughs> 일단 버스 안에 있는 사람들부터 반응을 좀 보자, 야. 아, 버스 지금 딱 들어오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지금 오전마을에 커피숍에서 나왔는데 신메뉴를 개발해가지고 여러분들의 반응을 좀 알아보기 위해서 갖고 왔습니다. 이게 스무디라는 건데 딸기 스무디가 이게 지금 뉴욕에서 최고 히트 상품입니다. 이거 한번 맛 좀 한번 봐보세요.
아, 드셔보세요. 아,
이게 네, 뉴욕, 뉴욕. 어, 어머니도 한번 이거 드셔보세요. 예.
야, 이거 딸기라.
그 여기 딸기, 여기 딸기.
여기 딸기예요, 여기 딸기.
어, 여기 딸기 맛이야.
아, 맛보시면 다 아시는구나. 맛 어떠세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laughs>
딸기 마시고 먹는데 뭐.
어머니 이거 얼마에 팔면 될까요, 한 잔에?
한 잔에?
네.
딸기인데 이천 원 받아.
이천 원?
천오백 원 정도.
천오백 원? 천오백 원이요?
하, 하루 종일 딸기 따와가지고 받은 걸로 이거 저 인건비도 안 나오는데 천오백 원이면은.
사먹을 사람 있는가? 없지? 말도 안 되는 소리지라고.
어.
아무리 비싸 재료가 많이 들어가도 그 비싸면 사먹을 사람 없어요.
왜 도망가세요?
어, 아유, 안 돼.
딸기 스무디, 하, 이거 통할 줄 알았는데.
빚만 늘어나고.
우리가 지금 믹서 있는 김에 이거 다 갈 수 있는 건 다 가라 그래.
그래.
야, 어제 배추 산 걸로도 만들 수 있는 거 없나?
배추?
어. 배추 스무디. 사람들이 몸 생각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원료를 딱 보고서 먹는 게 중요하다니까.
어.
요게 왠지 되게 잘 팔릴 것 같은데. 맛있지? 맛있지?
아, 맛
건강한 맛 아니야, 건강한 맛.
어우, 진짜 맛없다, 이거는. 뭐야, 이게.
식이섬유. 어? 여기다 모여 계시네? 아, 저희가 지금 신메뉴 개발해가지고 이거 테스트 좀 받으려고 왔는데 여기 다 모여 계셨네.
어.
잠깐 들어봐요. 어디 생기기는 희한하게 생겼네.
그렇네.
응, 맛있네.
맛있어요?
괜찮죠?
괜찮아요?
생각보다 맛있는데.
그 이게, 이게 우리가 이게 딱 이제 포인트 딱 잡은 거야.
시원하다. 시원해요.
그쵸?
예, 예.
팔면은 좀 팔릴까요?
근데 돈 주고는 안 사 먹겠다.
왜, 왜요, 왜요?
이거 얼마든지 해 먹을 수 있다, 이런 거는.
그럼 저희 도대체 뭐 해서 돈 벌어야 돼요?
농사 지어야지, 시골이니까.
개인 집에서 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잘할 거예요. 더 맛있게 잘할 거예요.
아. 어머니, 감사합니다.
가서 잘 생각해보고 또 다시 신문을 해가지고 또 들고 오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른들이 하지 말라는 걸 안 하면은 그게 맞는 거거든요. 어른들이 하지 말라는 거를 해서 잘 된 사람 많이 못 봤어요. 근데 다들 어른들이 하지 말라고 해요. 사실 어르신들이 다 농사를 짓잖아요. 다른 일 많이 안 하시고. 여기 앞에 보면은 식당도 오래된 식당이 있었는데 망했고, 여기 약국도 있었는데 문을 닫았고. 근데 그런 이유가 유동인구가 없어서 안 된다는 거거든요.
이제 막 시작하고선 한 일 주? 일 주도 이제 제대로 시작 안 된 건데 좀 더 지켜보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이거 지금 이제 이 마을 주민들도 마을 주민이지만 분명히 이제 여기 오시는 그런 손님들이 그래서 이제 또 사 먹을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저는 그렇게 많이 팔 생각은 없어요. 한 하루에 한, 한 열 잔씩만 팔아도 뭐 시골에서 살기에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고.
하...
저는 오늘
근데 왜 손님이 안 올까?
카페 이름 같은 거 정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게 없어서 사람들이 안 오나?
어?
간판이 없어서?
좀 그 트렌디하면서도 어 촌스럽지 않고 대신 뭔가 향토적인 느낌은 있으면서 뭔가 사람들의 그 기억을 오래 남길 수 있는 어.
트렌디하면서 촌스럽지 않고. 나는 흑돼지 카페.
흑돼지 카페. 음.
라마랑 주성을 따서 커피 주라.
오전 카페.
오전 카페?
어. 아니야, 그럼 사람들이 오후에는 안 할 줄 알고서 안 올지도 몰라. 그래, 그럼 흑돼지 카페로 가자.
흑돼지 카페?
어. 흑돼지처럼 검고 진한 아메리카노의 향기.
그렇지.
어때?
돼지처럼 맛있고.
어. 이거 어디 산장 같은 데 가면 이런 데다 막 이렇게 카페 이름 쓰고 그러지 않냐?
맞아. 형, 나 궁금한 게 있는데 흑돼지의 흑자가 껌에서 흑이 아니면 땅바닥의 흙이야?
어. 음. 검으니까 흑돼지다. 검으니까.
그럼 기역이야, 받침이? 흑돼지가 리을 기역 아니야?
그거는 흙이지, 흙.
그래서 흑돼지 아니야, 흑돼지?
아. 깨끗한 흙에서 산다고?
어.
일단 한번 써봐. 너 지금 숨 쉬고 있어? 그렇지. 이게 우리의 어? 첫인상이란 말이야, 간판이. 어? 사람들이 딱 간판을 보고선 아, 이 집이 어떤 걸 추구하는 집이구나. 오케이! 야, 너 진짜 글씨 잘 쓴다, 야.
아, 잘 됐다.
<laughs> 좋아, 좋아. 이렇게 봐. 딱 들어오면서 어, 카페네?
들어오면서?
아니, 지나가다가, 길 지나가다가. 뭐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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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요래.
야, <laughs> 됐다.
됐어, 됐어, 됐어.
어, 야, 와, 뭔가 이 젊은이들의 그 포부가 느껴져.
괜찮다.
어, 장사 준비하자. <laughs> 야.